다시 주원이하고 윤지하고 다시 김치. 윤지야, 주원아, 주원아, 마트 오니까 좋아요? 주원이 밥 먹고 싶어요?
네.
아이고, 배 많이 고파요? 어이구. 일로와. 주원이 어디가? 언니 손 잡고 가야지. 언니 손. 언니 손. 언, 언니 잡으러 가자. 언니 잡으러. 언니 잡으러. 언니 잡으러. 윤지야, 일로 와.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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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. 가자. 주원아, 일로 와. 주원아, 일로 와.